이 점 삼 평 아이방 인테리어예요. 작은 방 꾸미는데 벙커침대 안 쓰고 싶다? 그럼 집중! 이 방에 현재 사용중인 책장, 회전책장, 자석칠판과 함께 옷장, 책상, 침대까지 넣고 싶다고 하셨어요. 문제는 방이 작아서 모든 게 다 안 들어가고 들어간다한들 너무 답답해서 들어가기 싫은 공간이 될 것 같았죠. 그래서 우선순위를 요청드렸어요. 좁은 방이라 깊이가 얕은 오픈형 옷장을 활용해보겠습니다. 오트밀 하우스 멜로 드레스룸이에요. 가로 천사백이지만 깊이가 얕아서 공간 활용에 좋아요. 일반 행거보다 수납도 더 잘 되고요. 옷장 위에 계절 지난 옷 수납, 서랍장 위에도 수납함을 활용해서 수납력을 높일 수 있어요. 가림막 커튼을 설치해서 가려도 좋습니다. 천장에 부착식 브라켓을 붙이면 타공 없이도 커튼을 설치할 수 있어요. 요 옆에 천이백 책상을 두겠습니다. 공간이 좁기 때문에 부착식 타공보드를 활용할게요. 의뢰인이 원하셨던 침대는 이렇게 나오면 딱 맞게 들어가요. 입구에서도 이런 모습이에요. 문제는 기존 보유하던 책장을 넣고 싶다고 하셨거든요. 헤드와 수납 계단 옵션을 선택하지 않겠습니다. 그렇다면 공간이 이만큼 더 확보가 돼요. 슬라이딩장이라 여닫이에 문제없고요. 그리고 이 자리에 책장을 넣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자석칠판 제외하고는 모두 다 들어가면서 수납 챙기고 공간 확보까지. 아, 이쯤에서 박수 안 나오나? 그런데 저라면 이 방이랑 친해지는 시간을 먼저 줄 것 같아요. 잠은 엄마랑 자고 이 공간은 놀이방, 학습 공간 이렇게 활용하는 거죠. 옷장, 책상, 자석칠판 두고 엄마와 대면할 수 있는 배치로 책상 둘게요. 여기서 만들기도 하고 학습도 하고 이 방은 나에게 즐거운 공간이라는 인식을 만들어주는 거죠. 여섯 살이라 장난감 아직 많을걸요? 장난감 서랍장이랑 회전 책장까지 두면 학습 겸 놀이공간 완성! 지금 완전히 아이 방을 짠하고 만드는 것도 좋지만 단계별로 만드는 것도 전 좋을 거라 생각해요. 좁은 방을 꾸밀 때는 가구 선택이 정말 중요해요. 옷장도 더 슬림하고 여닫이장보다는 오픈형 또는 슬라이딩으로. 침대도 딱 필요한 옵션만, 벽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기. 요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.